네, 안녕하세요. 김선생의 코인시대입니다. 자, 시월 삼일 개천절 공휴일이죠. 오늘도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오픈하고 시작할게요. 자, 잘 보세요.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김선생의 정보방에서 지난 한 달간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의 수익률들입니다. 제일 위쪽에 수익을 시작으로 구월 삼십일 펀디엑스까지 총 스무 개의 종목들 타점 잡아드려서 누적 수익률 삼백오십 퍼센트 달성했습니다. 지난 한 달간 수익 챙겨가신 분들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이렇게 상승한 코인들 그 단서를 남기게 되었다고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김선생의 정보방에선 그러한 단서들 싹 다 잡아드리면서 정보방에 계신 모든 분들과 다 함께 수익 이어가고 있습니다. 정보방은 누누이 말씀드렸다시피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비용 요구가 아예 없어요. 그러니까 괜히 이상한 유료 링크방 들어가셔서 사기 당하지 마시고 고정 댓글에 달아둔 링크 통해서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와서 제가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장담컨대 여러분들 투자에 있어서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종목은 바로 빔입니다. 결론부터 빠르게 오픈하면 지금 흐름 보이시죠? 단기 급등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짧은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우선 미리 그어드린 빨간색 가로줄 네 개가 보이실 겁니다. 이 가로줄은 수많은 매물들이 쌓이며 형성된 주요 매물대인데요. 이러한 매물대들은 강력한 저항 혹은 지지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근데 현재 빔을 일봉 차트로 보시게 되시면 상장 이후 구월 초까지 이어온 하락에도 십육 원 부근 매물대 지지에 정확하게 안착하면서 추가 하락이 나오지 않았고요. 미리 그어드린 파란색 추세선을 따라서 상승 추세를 유지하면서 십일 원 부근 매물대의 강력한 저항을 시원하게 돌파해 주었습니다. 심지어 지금까지 이어온 상승 추세로 이달 초 이십칠 원 부근 매물대 위쪽으로 긴 윗꼬리를 달아주면서 돌파 테스트까지 나와 주었는데요. 그 말은 곧 빔이 현재 상승 추세를 이어가며 바로 이십칠 원 매물대의 돌파는 시간 문제인 거죠. 그리고 유월부터 추적된 거래량을 보시게 되시면 오십 원 부근 기점으로 가격이 절반 이상 빠졌음에도 빠져나간 거래량이나 꾸준하게 쌓인 매도 물량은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매수 거래량이 매도 거래량에 비해 월등히 많이 쌓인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단서들을 토대로 빔은 이십칠 원 매물대 돌파는 시간 문제이며 시장의 유동성이 돌며 순환 펌핑이 시작되면 위쪽으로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제일 위쪽 매물대인 사십일 원 부근까지 단기간에 폭발적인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엄청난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바로 이렇게 제때 매수하고 매도하기를 반복해야 보여드린 수익률표처럼 한 달간 누적 삼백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영상만 보고 따라서 투자하는 거는 매우 위험하니까 고정 댓글에 달아둔 링크로 편하게 정보방 들어오셔서 제가 직접 전해드리는 실시간 정보를 통해서 보다 안전하고 꾸준한 수익 저와 함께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